칠월 이십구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 오백십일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예수 말씀 하시기를 누가 오늘 일할까? 곡식이고 거둘 때니 누가 추수하리요? 후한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리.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하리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리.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 주소서.
이사야 육십육 장 십팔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봅니다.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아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아, 우리 아, 이방인이 제사장이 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아, 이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이것은 아, 이 선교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저는 어, 선교사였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참 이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팔 절로 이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은 우리 선교사들을 크게 격려하고 또 선교사들이 소망을 갖고 어, 읽는 말씀이고, 또 이 말씀으로 정말 제, 전 어, 수없이 많은 곳에서 설교를 하고 말씀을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참 어, 저에게 큰 은혜가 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여기 보면 이 마지막 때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방인 선교가 시작되고 또 확장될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 바로 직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본인을 포함해서 아무도 해외 선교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구원의 사역을 완전하게 이루고 난 후에, 그리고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방인 선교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모든 민족에게 가라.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가 나의 증인이 되라 하는 말씀으로 우리를 어 이제 복음을 들고 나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들도 복음을 들고 나가야 되겠다. 이 영국에 특별한 경우가 있었는데, 영국에 그 어떤 집에서 그저 어 다른 집에서 어 어 밥을 해주는 그런 가정부의 역할을 하던 분이 선교사의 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선교사로 가겠다고 오엠에프 선교부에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시험을 봤는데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어, 안 된다고 했더니 그분이 선교사, 어, 선교 그, 어, 를 파송하는 그 선교 부장 집에 가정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선교에 대한 것을 귀동냥으로 듣고 나중에 중국에 가서 어린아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분은 전문이 뭐냐면 밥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중국에 가서 어, 이 가난한 아이들을 위해서 밥을 해주는 일을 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밥하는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 비전을 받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떤 분들도 다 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그들의 악한 행동들에 대하여 심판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믿는 성도들에게는 축복이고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선교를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축복이고 거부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동시에 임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모든 민족을 모아서 어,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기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 가운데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이 선교에 대한 너무 구체적인 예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이방인들 가운데, 믿는 성도들 가운데 징조를 보여요. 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열정을 주는 거예요. 그의 직업과 그의 어떤 그 지나간 날의 것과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고자 하는 열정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선교지에 일주일 갔다 오고 난 다음에 교회를 한 달 만에 사임했어요. 너무 이 선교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이 다른 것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하나님이 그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순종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 세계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들이 복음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요, 지금 현재 우리 교단에서만 선교사가 파송되어 있는 나라가 백 개 나라입니다. 백 개 나라가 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에서 외교관을 보내지 않는 곳까지도 선교사들이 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모든 지역에 우리는 복음이 들어가 있지 않는 지역을 찾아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복음이 예수님 이후로 이천 년 이상이 증거되었지만 그러나 아직도 자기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지 못한 부족이 천이백 개의 부족이 된다는 거예요. 아직도 그들은 자기들의 언어로 성경책이 없어요. 아직도 그들은 복음을 듣지 못했어요.
우리는 라디오만 켜고 티비만 켜고 예배당에 나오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리고 내가 마음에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고개만 돌려도 바로 옆에 교회가 있는 그런 참으로 은혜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예수라는 복음, 예수라는 이름을 전혀 평생 동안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천이백 개의 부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우리는 선교사를 보내야 되고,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 이방인들이 다른 모든 형제들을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린다는 거예요. 어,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너무 감동이 되고 막 눈물을 흘렸어요. 야, 내가 지금 이 현장에 있구나. 현장에. 무슨 말이냐면 이방인 레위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제 복음을 들고 나아갔어요. 그리고 복음을 들은 그 이방인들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역자로 헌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제물로 사역자로 헌신하는 모습이 오늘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은요, 레위 지파 속 레위 지파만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예외가 있었는데 예수님만 이 아비멜렉의 이 반차로 어, 예수님이 레위인이 아니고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인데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런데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 이 아비멜렉이라는 살렘 왕이 어, 이 아브라함을 맞이하고 축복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 십분의 일을 띄어서 그분에게 드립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보면 이 그분이 아비멜렉이 이 영적인 대제사장이고 예수님은 아비멜렉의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신약 시대에, 오늘 우리 시대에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베드로, 베드로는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제사장인 거예요. 어떻게 할 때? 복음을 들고 나갈 때. 어떻게 할 때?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때.
우리는 대제사장적인 역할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죄송하지만 여자들은 제사장이 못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는 여러분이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복 아닙니까? 아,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 이것처럼 놀라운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이 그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것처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우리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너희 자손과 너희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 항상 있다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우리들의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우리 자손들을 위한 소원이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자손들이 믿음 안에서 잘 세워지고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이게 가장 우리의 가장 큰 기도의 제목인데, 오늘 여기에 이 제사장적인 사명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와 너의 후손들을 책임져 주겠다는 거예요. 오늘 이런 놀라운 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나라에서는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아, 매 순간, 매번, 여기 보니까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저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몇 번 안 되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그것만 가지고도 영광스럽게 생각했는데, 여기 보니까 매 안식일, 매 초하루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는 우리는 늘 수시로 늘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 하는 것이 마지막 때에 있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다 하는 거예요. 벌레가 죽지 않는 불 속에 그들이 있게 될 것이다. 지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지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끝나야 됩니다. 우리는 이십사 절을 갈 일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의 자손들도 여기 이십사 절에 갈 일이 없어야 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될 것은 우리의 자손들이 축복을 받아서 어 뭐, 어 높은 직책을 받고 또 뭐 좋은 어떤 그 집을 가, 갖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이 뜨거운 지옥불에 벌레도 타 죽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벌레도 타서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서 뜨거운 고통을 느끼는 곳이 지옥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육 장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이 은혜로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로 나와 우리의 자손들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있는 이런 놀라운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누가복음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게 되고, 또 이제 팔월부터는 우리 학생회 수련회도 있고 우리 이종희 목사님이 또 이렇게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이제 온라인으로 새벽에 드리는 그 실시간 예배는 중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좀 죄송하지만 우리가 이제 온라인 예배가 새벽만은 중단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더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년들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오늘 우리 금요 심야가 있습니다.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어, 저와 또 몇몇 분들이 이제 청년들 수련회 하는 곳에 가서 격려하려고 합니다. 열 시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함께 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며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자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버지 하나님 영적 제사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도우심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주의 은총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복음 들고 전 세계를 향하여 나갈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믿음의 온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이 이제 봉사하며 또 어, 오늘 하나님 앞에 놀라운 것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따라 저들도 헌신하고 저들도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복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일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저녁에 있을 심야 기도회를 주께서 돌아보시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제 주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고자 하는 열정을 가진 이들을 많이 일으켜 주시옵시고 저들이 참으로 제사장적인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